작품 큐레이팅, 작품 이해에 한 걸음 더 다가가 볼까요?
천구백삼십 년대 신학문을 배운 학생들은 러시아 브나로드 운동의 영향을 받아 민족주의 계열이 주도한 농민 농촌 개발 운동을 전개합니다. 주로 협동조합 운동이나 농촌 교육활동 등을 통해 이루어진 농촌 경제의 향상과 농민 사상의 계몽을 전제로 했다는 점에서 넓은 의미의 민족교육운동의 일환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젊은 지식인층에 의해 전개된 농민 계몽운동은 조선일보, 동아일보 등이 중심이 되어 범국민운동으로 전개해 나가게 됩니다. 일제를 이기는 길은 무지몽매한 농민을 일깨우는 일이며 위생의식과 문맹 타파를 위해서 한글을 보급시키고 애국애족 사상을 고취시키고자 하였습니다. 이 작품은 천구백삼십 년대 농촌 계몽운동을 배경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주인공 영신과 애인 박동혁은 식민지 피지배민의 한계를 제대로 인식한 지식인입니다. 이들에게 농촌 계몽운동은 지식인으로 가져야 할 책임의식이며 민족의 사랑이고 둘의 사랑을 이어가는 매개체이기도 합니다. 서로의 뜻을 확인하는 순간 두 사람은 서로 믿고 지지하고 응원하는 든든한 동반자가 됩니다. 당시 농촌 사회는 가난하고 의식이 제대로 키워지지 않은 낙후한 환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환경을 배경으로 해서 영신과 동혁은 각각 자기 영역에서 농촌을 계몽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제목 상록수에서 보여주듯 그들은 상록수처럼 일제의 탄압에도 불구하고 농촌 계몽운동에 헌신하면서 어떤 시련에도 굽히지 않고 꿋꿋하게 우리 농촌을 지켜가고자 합니다. 영신은 한글 강습으로, 동혁은 의식개혁과 부조리한 농촌의 부패를 극복하려는 노력으로 각각 농촌을 계몽하고자 합니다. 이들의 열정과 노력은 푸른 희망을 잃지 않고 의연하게 버티고 있는 상록수를 닮았습니다. 그러나 영신의 신념은 주재소 주임의 학생 수 제한이라는 명령 앞에서 갈등을 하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금을 그어 제한하기도 하죠. 하지만 창문을 열어 모두 공부하도록 가르치는 장면에서는 깊은 감동을 줍니다. 합법적인 한글 강습에 대한 일본의 탄압도 이들의 의지를 꺾을 수는 없다. 그런 말이겠죠. 하지만 신념도 건강 앞에서는 무너지고 맙니다. 동혁이 감옥에 있는 사이에 과로로 인한 쓰러짐을 반복하던 영신은 끝내 건강을 회복하지 못하고 세상을 뜹니다. 영신의 무덤 앞에서 동혁의 눈물은 슬픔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고 흘리는 눈물은 그 소리가 우렁찬 커다란 외침으로 돌아옵니다. 영신의 헌신이 헛되지 않도록 그 뒤를 자신이 이어가겠다는 다짐으로 말입니다.
이 작품은 시대적 배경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삼일 운동의 실패 이후 힘으로 식민지 지배의 질곡을 헤쳐나갈 수 없다는 사실을 안 지식인들은 민족의 역량을 키우는 것이야말로 나라를 되찾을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시 우리 민족의 근간은 농촌에 있었기에 이를 깨우친 지식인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농촌으로 뛰어듭니다. 상록수는 그들이 어떤 문제에 주목했고 어떤 방법론으로 접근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